네, 이번에는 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을 뽑아주신 분과 상대방의 관계성을 한번 볼게요. 어, 되게 열정을 가지고 이 관계가 시작이 됐고 여자분은 조금 이성적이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를 좀 우리가 정립을 하고 시작을 하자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 사람 앞에서 좀 공인을 인정을 받고 시작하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이 관계가 갑자기 좀 뭔가 어, 잘 안 된 느낌이에요. 그죠? 관계가 그렇게 어, 남자 쪽에서 분명 열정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다가왔고 그쵸? 그렇게 해서 여자는 좀 이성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 관계가 그렇게 가려다가 뭔가 <laughs> 어, 갑자기 끝이 난 느낌이 있어요. 그죠? 어, 그렇게 갑자기 단절이 되거나 끝이 나서 어, 이거를 보러 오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관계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분의 진심은 어떨까? 어, 그분의 진심은 지금 되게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이 관계가 갑자기 이렇게 끊어지고 무너졌다고 이분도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는 의심, 의심이 좀 많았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고양이인데 이게 표범으로 보이잖아요. 그죠? 어, 뭔가가 어, 오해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이란 사람에 대해서 좀 오해를 많이 하셨던지 아니면 뭔가 이 관계의 불안함, 어, 그리고 아니면 제삼자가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 여러 가지 오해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이 관계가 갑자기 이제 깨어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하니 여러분만한 사람이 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정말로 나를 잘 품어주고 나를 정말 엄마처럼 잘 챙겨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여러분에 대한 이 관, 깨어진 관계에 대한 좀 후회와 미련이 좀 많이 남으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에 대해서 지금은 좀 긍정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고 보니까 어, 좀 서로 의견을 조율하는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 얘기를 좀 하면서 많이 의견이나 감정을 많이 좀 조율하는 과정이 있을 거고, 그 후에는 새롭게 정말로 시작이 되는데 어, 정말 여러분이 똑부러지시잖아요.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관계를 흐지부지 아니고 정말 우리가 어, 사람들 앞에서는 아니면 뭔가 공개적으로 좀, 어, 밝히고 이제 그렇게 시작하자. 이 관계를 제대로 정립하고 시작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관계가 확실히 정립된 상태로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속도가 빨라질 것 같거든요. 어, 그리고 이 관계는 어, 빠르게 좀 진전이 되는 관계. 어, 어, 빠르게 이제 어, 진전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썸이면은 이제 사귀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사귀는 것도 아니고 좀 약간 어, 공인된 그런 커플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커플이시라면 이제 결혼도 하실 것 같고, 이제 뭔가 공식적으로 좀 인정받는 그런 커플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감정이 어, 중간에 한번 이렇게 깨지는 일이 있었지만 그 일로 인해서 조금 더 단단해진 느낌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좀 더 확실한 관계가 되고, 이제 서로 이제 의견을 조율, 조율하면서 어, 이런 거는 좀 배제하고 이런 거, 이런 건 해주고 이러면 서로 이제 좀 의견 교류, 교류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가 그렇게 정립이 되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 관계가 빠르게 이제 진전이 되는 그런 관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과 또 힐링 오라클의 메시지 카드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그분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 힘이 된다. 감당이 안 돼. 너에게 다시 돌아갈 거야. 날 잊어줘. 너와 대화하고 싶어. 마음이 되게 아까도 <laughs> 되게 왔다 갔다 하셨잖아요. 그죠? 시작하려다가 무너지고 또 다시 시작되고 이렇게 왔다 갔다 좀 하시는 게 여기서도 보여요. 여러분이 굉장히 힘이 되는 존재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분에게. 근데 가끔씩 이 관계를 좀 내가 어, 오픈하고 이제 공개하고 이렇게 뭐 여러 사람 혹은 부모님께 인정받고 만나고 이렇게 되는 게 좀 감당이 안 돼. 좀 나한테 좀 부담스럽기도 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러고 또 너에게 다시 돌아갈 거야. 하지만 여러분과 헤어져, 헤어져 보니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다시 돌아가려는 마음이 또 생긴 거예요. 그죠? 그러다가 아, 또 힘들 것 같아. 그러, 그러면은 또 날 잊어줘 했다가, 그죠? 결국에는 너와 대화하고 싶어. 결국에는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조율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마음을 왔다 갔다 하시다가도 여러분께 이제 확실하게 대화를 신청하실 것 같아요. 연락이 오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분의 마음이에요. 좀 오락가락 하시는 그런 마음이 좀 보이네요. 그죠? 어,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여러분과 이제 대화하고 이제 여러분과 이제 여러분에게 다시 돌아갈 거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에게 굉장히 힘이 된 존재였다는 걸 이분이 좀 뼈저리게 느끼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힐링 오라클은 마음을 열어 기적이 일어난다. 이제 여러분도 마음이 좀 이분 때문에 닫혀 있으셨다면 마음을 좀 열어주시고요. 그렇게 되면은 기적이 일어난다. 어, 여러분이 정말 원하셨던 그런 관계를 이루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분도 이제는 여러분의 그런 얘기를 잘 들어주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열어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 일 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번을 선택해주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을 선택해주신 분과 여러분과의 관계성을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어, 여자분이 먼저 한번 돌아섰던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그 남자분이, 뭐 남자분이시든 여자분이시든 누군가가 조금 기다렸던 것 같고, 이 관계가 한 번은 좀 멀어졌다가 다시 어떤, 음, 계기를 통해서 다시 만나게 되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좀 만났고 헤어지고 좀 많이 반복하신 상태다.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이렇게 떠났다가 만났다가 계속, 어, 이런 관계가 좀 반복이 되는 그런 관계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분의 진심을 한번 볼게요. 이분은 여러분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좀 집착도 좀 있으세요. 애정과 집착도 좀 있고, 여러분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은 그런 애정도 되게 충만하시거든요. 그리고 여러분과 이제 마음을 좀 애정을 나누고 싶다 이런 마음이 굉장히 가득하세요. 여러분에 대한 애정과 이제 열정과 그런 진심이 좀 있는데, 좀 여러분에 대해서 좀 집착하는 마음도 있고 뺏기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도 있, 있는 것 같아요. 좀 애, 애착도 있고, 있죠? 애정도 있고 그런 마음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 관계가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라 보니까 어, 감정이 굉장히 또 충만해지시는 것 같아요. 그죠? 막 감정이 충만하기 때문에, 어, 이 관계가 굉장히 행복한 관계가 된다고 해요. 음.
서로의 감정을 또 서로 나누면서 어, 서로 좀 위해주고 좀 아껴주고 이런 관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lovers, 그죠? 결국은 정말 사랑하는 관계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이 관계를 되게 소중하게 이제 키워나가는 그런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관계가 맨날 만났다가 헤어졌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소중함을 조금 어, 이제는 못 느낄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고 이렇지만 이분의 마음은 굉장히 진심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심으로 여러분과 이제 소통하고 싶고 애정도 나누고 싶고 이제는 좀 행복한 관계가 되고 싶다 이렇게 나와요. 음. 그리고 이 관계를 좀 소중히 여기고 진짜 어, 키워나가고 싶다. 이 관계를 발전해 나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을 굉장히 사랑하고 계시고 어, 여러분이 생각할수록 더 사랑이 피어오르는 사람이래요. 여러분과 굉장히 행복한 기억도 많았고 굉장히 여러분을 자기를 굉장히 행복하게 해주고 굉장히 용기를 주고 또 힘을 주고 이런 존재라고 해요. 여러분이 되게 많은 그 이 사람에게 많이 힘이 돼주고 용기를 주고 좀 사랑을 많이 주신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어, 어, 어느 누구를 만나도 여러분만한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계속 계속 돌아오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결국은 이분과 정말 사랑하는 사이가 되고 이 관계를 좀 소중하게 키워나가는 그런 관계가 된다고 하는데 이분 마음에는 정말 여러분을 향한 열정이 가득 차셔가지고 이제 빨리 고백도 하고 싶고 여러분과 애정도 나누고 싶고 이런 마음이 되게 가득하세요. 여러분에 대한 집착, 애정, 애정도 되게 많으시고요. 그러면 이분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또 힐링 오라클은 또 여러분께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볼게요. 내 모습이 그리워. 너를 사랑해. 고마워. 더 소중히 대할게. 다시는 안 그럴게. 이분이 뭔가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께 뭐 잘못한 게 있어서 여러분이 좀, 어, 이 관계를 좀 떠나셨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 모습이 그리워. 너를 사랑해. 여러분 사랑하는 거를 많이 깨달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고마운 마음, 고마워. 여러분 이분에게 굉장히 많은 사랑을 주시고 애정도 주시고 많이 베풀어 주신 것 같아요. 많이 힘도 대주시고 위로도 대주시고 그랬던 존재였다는 것을 이번에 늦게 깨달, 깨달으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소중히 대할게. 여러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 있었지만 그게 좀 여러분에게는 좀 못 미쳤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생각은 되게 많으신데 행동이 이렇게 잘 나오시는 분이 아니라서 여러분께 이제는 여러분이 느낄 수 있도록 좀 더 소중하게 대해줄게 이런 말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는 안 그럴게, 뭐 되게 잘못하셨나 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화, 여러분을 화나게 한 그런 행동은 이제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오라클 카드를 한번 볼게요. 너는 충분히 매-, 매력적이야. 진실된 사랑을 하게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매력 발산을 하지 않아, 않아도 여러분은 굉장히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매력 발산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죠? 매력적이신데 매력 발산하면 더 매력적이게 보이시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진실한 사랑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분에게 좀 마음이 닫혀 있거나 좀 상처를 받으셨더라도 이분도 되게 미안해하고 있고 고마워하고 있고 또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을 깨닫고 이제 소중하게 대, 대하겠다. 이제 다시는 안 그럴게 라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마음을 열고 이분은 받아주신다면 이 관계가 굉장히 잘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삼 번, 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을 뽑아주신 분과 상대방의 관계성을 한번 볼게요. 어, 이 관계가 되게 처음부터 장애물이 좀 많은 관계였어요. 그쵸? 좀 해결, 헤쳐나가야 될 일도 많고 서로 좀 방해하는 요소나 사람이 좀 많은 관계였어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 좀 미련이 많이 남으셔가지고 이 관계를 다시 만나신 것 같아요. 그죠? 어, 근데 여전히 이 관계는 좀 방해물이 많고 환경적으로 좀 어렵거나 아니면 환경적인 방해나 사람이거나, 그죠? 방해 요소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지금도 되게 이 관계를 지키는데 조금 많이 벅-, 벅차고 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서로 사랑하는 것은 알고 사랑은 조금 다시 확인하고 사이는 좀 좋아졌지만 환경이나 여건이 많이 바뀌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환경과 여건이 좀 많이 힘들다. 그래서 이 상황을 좀 버티기가 힘들다. 이 관계를 좀 유지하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이 서로에게 마음이 있고 미련이 있지만 정말 좀 방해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좀 이기는 게 힘들다, 벅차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의 진심을 한번 볼게요. 어, 그분은 진짜 헤쳐나갈 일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일도 되게 많으시고 바쁘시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죠? 그런데다가 음, 좀 이 관계에 있어서 좀 방해물도 많고 이 관계까지 헤쳐나가려고 보니 이 사람은 굉장히 마음적으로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좀 많이 고단하고 이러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여러분에 대한 그 열정은 되게 많이 피어오르셨거든요. 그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굉장히 크세요. 마음은 굉장히 크고 이 와중에, 이 힘든 와중에 여러분은 좀, 어, 그분의 좀 그 뭐라고 되죠? 힐링이 되는 그런 존재. 어, 정말로 그, 어, 메마른 땅에 한, 한 딸기 꽃 같은 그런 존재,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런 존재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고, 여러분과 정말 시작하고, 시작하고 싶은 마음, 음, 여러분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시고, 여러분에게 다가가서 이 마음 전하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어, 여기 보세요. 이제 지금 날지는 않고 지금 걷고 있어요. 그죠? <laughs> 아니, 빗자루 타고 안 날고 있어, 지금. 나는 척 하면서 지금 걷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 너무 바쁘고 할 일도 많고 좀 버거, 버거운 일이 많기 때문에, 어, 그렇게 빨리는 못 가고 지금 나는 척 하면서 지금 걷고 있잖아요. 그죠? 어, 하지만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속도로 지금 가고 있는데 빨리 갈 수 없는 이유는 너무 자기가 할 일이 많아요. 그죠? 그래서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빨리는 못 가지만 꼭 여러분께 자기 마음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여러분께 계속 마음이 가고 있어요. 꾸준하게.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관계가 어떻게 될까 보니까 이 관계가 분명히 시작이 돼요. 그쵸? 시작이 되고, 어, 여러분을 생각하면 굉장히 어릴 때부터 추억이 많은가 봐요. 여러분과 어릴 때부터 아셨던 관계인 건지. 그래서 여러분과의 행복한 추억을 되게 많이 생각하고 계시고 그거를 생각하면은 힘든 가운데서도 되게 힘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면서 힘을 내고 있고 여러분과 이제는 좀 결혼도 하고 싶고 이제 이 관계를 이제 확실하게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고 내가 되게 부정적이고 그런 사람인데 여러분과 있으면 되게 긍정적으로 변하고, 어, 뭔가가 힐링이 되고, 어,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과는 꼭 결혼도 하고 싶고 정말 잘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관계가 발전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음, 이 관계는 정말로 자, 여러분, 여성분이 굉장히 행복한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사랑도 되게 많이 받으시고, 어, 결혼도 하고, 하게 되시고, 또 결혼하시면 또 가정도 행복하게 꾸리게 되시고, 또 좀 아이도 이쁜 아이도 낳게 되시고, 어, 모든 게 굉장히 풍족하고 행복한 관계가 될 것 같거든요. 특히 여성분이 좀 많이 행복한, 어, 지금 이렇게 걷고 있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꾸준히 여러분을 많이 사랑해 주실 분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걸어온 거는 좀 용서를 해주시고, 그죠? 어, 좀 일찍, 일찍 빨리빨리 오지 못한 것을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감싸주신다면 이 관계가 더 행복한 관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앞으로는 굉장히 사랑도 많이 받으시고 이분이, 어, 여러분께, 어, 좀 많은 행복을 주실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이 관계는 정말로 행복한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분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보고요. 또 힐링 오라클 메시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사람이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 우리 다시 만날래? 너한테 열등감 느꼈어. 너에게 끌려. 사귀자, 결혼하자. 네. 음. 한번 그 깨졌던 관계일 수도 있겠어요. 그죠? 다시 만날래. 너한테 열등감을 느꼈어. 여러분이 굉장히 아까도 여황제 나왔잖아요. 그죠? 어, 굉장히 잘나신 분이에요. 그죠? 인기도 많으시고. 어, 뭔가 이분에 비해서 좀 뭔가 갖춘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어, 이성임에도 불구하고 열등감 좀 느끼셨다라고 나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 너에게 끌려. 어, 여러분에게 굉장히 끌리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귀자, 결혼하자 동시에 나왔어요. 그죠? 어, 여러분과 사귀고 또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는 사귀고 또 결혼하게 된다고 나왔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 관계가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여-, 이분이 좀 열등감을 느끼시고 이랬던 부분을, 어, 한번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껴졌는지. 어, 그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정말로 매력적인 분이잖아요. 그죠? 많은 것을 가지고 갖추고 계신 분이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더 끌리게 되고 결국 사귀고 결혼하자. 이게 여러분이 하고, 그분이 하고 싶은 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을 위한 힐링 오라클 카드를 보면, 보니까 그 사람이 너를 사랑하게 될 거야. 내가 꿈꿔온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야. 이렇게 나왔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너를 사랑하게 될 거고 너가 꿈꿔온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꿈꿔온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어, 긍정적이고 좋은 기운만 가져가시고 이분과 잘 되시면, 어, 댓글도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 삼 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